비가 많이 들이쳐서 여기 텐트에다가, 아니 텐트에다가 우산을 이렇게 가려놓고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의자로 받쳐놨어요. 지금 우리 아이는 개구리랑 또 씨름하고 있네요. 우리 믿음이는 여기. <laughs> 누나가 도와줄 거야? 아니야, 그러지 마. 니들, 그러지 마. 오, 우리 어머니께서는 물 드시러 나오셨네. 여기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들이쳐서 비바람 때문에 저렇게 우산으로 해놓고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<laughs> 의자로 받쳐놨어요. 그냥 둬. 사랑아, 가라고 둬. 죽었나? 예. 아예 보내주자. 사랑아, 보내주자. 그거는 못 먹는 거야. 그래, 그래. 가라. 얼른 가. 얼른 가. 할머니가 버렸어. 할머니가 버렸어. 할머니가 버렸어. <laughs> 미안해. 사랑아, 그런 거 먹는 거 아니야. 갖고 놀 때 버리면 안 돼. 자꾸. 사랑아, 미안. <laughs> 물 먹어. 먹었잖아, 간식. 할머니가 줬잖아. 미안해. 할머니가 비 안 올 때 메뚜기 또 잡아줄게. 알았지? 아버지 차 들어오나? 비 많이 온다. 어쩜 이렇게 많이 오지? 사랑아, 그쪽에 있으면 털 젖어. 이리 와. 이리 와. 믿음아. <laughs> 우리 착한 믿음이. 우리 착한 믿음이. 어디 가지 말고 여기서 오늘 또 자. 아가들 저 안에 있겠죠? 안 열어봤어요. 또 옮길까봐. 남편 차 들어왔네요. 끝!